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大家好. 저는 시사중국어학원 강남 캠퍼스 광패스 HSK 4급 여러분들을 날아오르게 해드릴 강사 이나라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내용은요. 네, 또 <laughs> 뭔가 대단해 보이는 게 나왔죠? HSK 4급 독해 3부분 아직도 다 읽으시나요? 라는 주제로 내용을 좀 준비해 봤는데요. 일단 독해 3부분 유형이 어떤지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독해 3부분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위에 보시면은 지문이 있고요. 그 다음에 별표 문제가 있고 보기가 있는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떻게 보시냐면은 말 그대로 지문을 읽으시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답을 찍어주시면 되는 유형입니다. 근데 사실 독해 3부분은 난이도가 그렇게 높은 부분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지문 속에 답을 다 적어놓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지문만 잘 읽으셔도 답은 다 찾으실 수 있는데 문제는 시간이 항상 부족하다는 거죠. 그래서 무작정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게 되시면은 아마 시간이 좀 많이 부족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함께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지 않는 연습을 할 거예요. 다 읽지 않고도 답을 찾아내는 연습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일단 별표 문제 먼저 읽으셔야 되죠. 그래서 별표 문제를 먼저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说话人对什么感兴趣? 화자는 对什么 무엇에 대해 感兴趣 흥미를 느낍니까? 그 다음에는요, 여러분 보기를 읽어주시는 겁니다. A. 中国艺术 艺术는 예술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中国艺术 중국 예술에 흥미를 느낀다. 그 다음 B. 中国功夫 여러분 功夫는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쿵푸 팬더 혹시 영화 보셨나요? 네, 거기서 쿵푸가 바로 이 功夫거든요. 그래서 중국 무술, 쿵푸, 중국 무술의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무술에 흥미를 느낀다. 그 다음 C, 自然科学. 네, 여러분 科学는 과학이라는 뜻이고요. 자연과학에 흥미를 느낀다. 그 다음 D, 国际关系. 여러분 国际는 국제적인, 국제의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국제관계에 흥미를 느낀다. 자, 여러분 지금 보기까지 다 봤는데요. 이렇게 문제랑 보기를 다 읽으셨다면은 그 다음으로는 뭘 하셔야 되냐면은 별표 문제에서 키워드를 찾아주셔야 돼요. 중요한 키워드. 그래서 그 키워드를 찾아서 그 키워드를 지문에 가서 찾아주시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은 우리 별표 문제에서 키워드 뭘로 잡으면 좋을까요? 그렇죠. 우리가 알고자 하는 거, 걔가 말하는 사람이 무엇에 대해 흥미를 느끼는가, 요게 궁금한 거기 때문에 感兴趣를 키워드로 잡고 지문에 올라가셔서 感兴趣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요걸 찾으실 때는요, 하나하나 꼼꼼하게 보시는 게 아니고 빠르게 쭉 스캔해 주시면 돼요. 빠르게 스캔. 자, 그럼 같이 한번 쭉 봐볼까요? 感兴趣,感兴趣,感兴趣 어디 있나 하고 봤더니 아, 여기 兴趣 찾았네요. 그죠?
이런 식으로 키워드를 찾으셨으면은 이 키워드가 포함된 문장부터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포함된 문장 조금 앞으로 가서, 네, 여러분 요거는 우리 顿号라고 해서 나열하는 점이거든요. 예를 들자면 나는 과일을 좋아해요. 뭐뭐 좋아하냐면요. 수박, 顿号, 귤, 顿号, 사과, 顿号 이런 식으로 나열할 때 쓰는 점이기 때문에 요거는 같이 봐주셔야 돼요. 나열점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부터 봐주시면 되겠네요. 쉼표 이후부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我对京剧、对中国艺术有了很大的兴趣. 저는요, 对京剧, 경극에 대해, 对中国艺术, 중국 예술에 대해 有了 생겼대요. 뭐가? 很大的兴趣, 아주 큰 흥미가 생겼습니다. 자, 여러분 답 나왔네요. 그죠? <laughs> 경극과 중국 예술에 대해 흥미가 생겼다고 했으니까 답은 中国艺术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굳이 다 읽지 않더라도 우리는 답을 찾을 수 있다는 거죠. 되셨나요? 자, 하지만 시험장에서는 이렇게 찍고 넘어가시면 되고요. 저희는 지금 연습하는 단계니까 같이 하나하나 좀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 我常常陪爷爷奶奶看京剧. 저는요, 자주 陪爷爷奶奶. 여러분, 陪는 동반하다, 모시다 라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누구를 모시고 爷爷奶奶, 할아버지 할머니를 모시고 看京剧, 경극을 본대요. 저는 자주 할아버지 할머니를 모시고 경극을 봅니다. 慢慢的, 그래서 천천히 我对京剧, 경극에 대해 그리고 중국 예술에 대해 아주 큰 흥미가 생겼습니다. 因此, 이 때문에, 그래서 라는 뜻이죠. 이 때문에 大学毕业后, 대학 졸업 후에 我选择了, 나는 선택했대요. 뭐를? 和文化有关的工作. 이러이러한 일을 선택했습니다. 무슨 일? 和文化有关的. 여러분, 和什么有关 하면 뭐뭐과 관계가 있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문화와 관계가 있는 어떤 관련이 있는 일을 선택했습니다. 라는 문장이에요. 사실 이런 거 다 몰라도 우리는 답을 찍을 수 있다는 거. 그죠? 자, 여러분 우리 다음 문제로 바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이 지문에서 짚어야 할 부분 좀 짚고 넘어가 볼게요. 네, 제가 처음으로 선택한, 첫 번째로 선택한 애는 바로 이 陪라는 애입니다. 여러분 陪는 동사로 모시다, 동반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많은 학생분들이 陪랑 带의 어떤 차이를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왜냐면은 带도 그렇고 陪도 그렇고 뒤에 사람을 데리고 오면은 그 사람을 데리고, 그 사람을 모시고, 뭐 그 사람을 데리고 간다 이런 식으로 쓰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我带你去, 내가 너 데리고 간다. 나는 너를 데리고 간다. 그 다음 我陪你去 해도 마찬가지로 내가 너를 뭐 모시고 간다. 내가 너를 데리고 간다. 너와 함께 간다. 이런 뜻인데 이 두 개가 뭐가 다르냐면요, 여러분. 한마디로 带는 정말 데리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我带你去 하면은 내가 가는 건데 내가 너를 데리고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때는요, 我 내가 주가 되는 거예요. 내가 가는 거고 내가 너를 데려간다. 我带你去. 그 다음에 陪를 보시면 여러분 陪 요거를 보시면은 얘는 데리다라는 뜻보다는 모시다, 동반하다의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我陪你去 하게 되면 나는 너와 동반해서 간다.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네가 주가 됩니다. 그래서 네가 가는 건데 내가 같이 가줄게. 이런 어감인 거예요. 주가 되는 건 니예요. 그래서 我陪你去 하면은 내가 너와 함께 갈게. 이런 느낌. 계시나요? 그래서 어떤 주가 되는 애들이 달라진다는 거. 요거 차이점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제가 고른 거는 바로 요거죠. 어디 보시냐? 对什么什么有了很大的兴趣. 이거는요, 여러분, 이런 구조를 하나 좀 외워놓으시면은 나중에 회화하시거나 혹은 우리 나중에 쓰기 이 부분, 장문 파트에서 장문하시기 참 좋겠죠? 그래서 对什么什么有了很大的兴趣 하시면 뭐뭐에 대해 아주 큰 흥미가 생겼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장문 쓰기 이 부분, 장문 파트에서 京剧, 경극이라는 제시어가 종종 나옵니다. 그때 이런 거 쓰시면 참 좋겠네요. 그죠? 我对京剧有了很大的兴趣 이런 식으로요. 근데 선생님 저 이거 너무 길어서 외우기 힘든데요 하시면은 제가 100번 양보해서 요거 빼드릴게요. 아주 큰 흥미가 아니라 그냥 흥미가 생겼다라고 하셔도 되겠죠. 그래서 对什么什么有了兴趣 뭐뭐에 대해 흥미가 생겼다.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뭐 흥미가 여러분 생기기만 하라는 법 있나요? 그죠? 그래서 흥미를 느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느끼다라는 동사 感과 함께 써서 对什么什么感兴趣 뭐뭐에 대해 흥미를 느낀다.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매우 흥미를 느낀다 해서 对什么什么很感兴趣 이렇게도 표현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외워놓으면은 정말 유용하게 쓴다는 거. 자, 그 다음으로 제가 또 고른 내용은 바로 요겁니다. 和什么什么有关 뭐뭐과 관계가 있다, 뭐뭐과 관련이 있다 이런 뜻인데 사실 가장 기본적인 형태는 요거죠. 和什么什么有关系 뭐뭐과 관계가 있다. 이거는 이제 저희들한테 가장 쉽게 문제를 내줄 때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난이도를 살짝만 높인다? 그러면은 关系에서 이 시자를 빼버리고 和什么什么有关 이렇게만 나와요. 그래도 우리는 뭐뭐과 관계가 있다라는 걸 아셔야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조금 더 난이도를 높인다면은 和를 네. 与 삼성으로 읽고요. 和와 똑같은 친구입니다. 뜻은 뭐뭐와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뭐뭐과 관계가 있다. 이 和를 与로 바꿔버린다는 거. 뭐뭐과 관계가 있다. 그래서 예를 뭐 하나 들자면은 이 일은 그와 관계가 있습니다. 이 일은 그와 관련이 있습니다. 할 때 这件事和他有关系可以。这件事和他有关也可以。这件事与他有关都可以。 다 똑같은 말이에요. 자, 근데 여러분 관계가 있다면 알면 안 되고 우리 관계가 없다도 아셔야겠죠? 그래서 관계가 없다라고 할 때는 和什么什么没有关系 뭐뭐과 관계가 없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구조이고요. 여기서 조금 더 어렵게 낸다 하면은 이 没有关系라는 네 글자를 두 글자로 이렇게 줄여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无关이라고 합니다. 无关. 자, 여러분 이때 앞에 있는 无 얘는요. 우리나라 한자 없을 무자가 간체자로 변한 형태거든요. 그래서 얘는 없다라는 뜻이에요. 즉 没有랑 같은 뜻입니다. 그 다음에 关은 关系가 되겠고요. 그래서 和什么什么无关 하면은 뭐뭐과 관계가 없다. 그래서 난이도 조금 더 높인다? 마찬가지로 与什么什么无关 뭐뭐과 관계가 없다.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은 <laughs> 두 번째 문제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마찬가지로 뭐부터 읽는다고요? 무조건 문제부터 읽는 겁니다. 별표 문제부터 같이 볼게요. 压力大时他会. 여러분 压力 얘는 스트레스, 스트레스라는 뜻입니다. 스트레스. 그 다음에 저는 요 大라는 애를 좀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저희 나라 사람들은 아, 나 요즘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 그죠? 나 요즘 스트레스가 너무 많아. 이런 식으로 많다 적다로 스트레스를 표현하죠. 그래서 많은 학생분들이 我最近压力很多 이런 식으로 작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중국인들은 많다 적다가 아니라 大 써서 크다 작다로 표현한다는 거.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랑 표현법이 다른 거를 좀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나 요즘 스트레스 많이 받아. 我最近压力很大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가 클 때 그는 A. 唱歌 노래를 부릅니다. 그 다음 B. 运动 운동을 합니다. 그 다음 C. 跳舞 춤을 춥니다. 그 다음 D. 找同事聊天 여러분 同事 같은 일을 하는 동료를 뜻하죠. 그래서 找同事 동료를 찾아서 함께 聊天 이야기를 나눕니다. 자, 그럼 마찬가지로 여러분 우리 문제랑 보기 다 봤으니까 키워드, 포인트 찾을게요. 문제에서 포인트 찾읍시다. 어떤 걸 포인트로 잡아야 될까요?
네, 당연히 压力大. 요게 포인트가 되겠죠? 스트레스가 클 때 그는 어떻게 하냐라고 물었으니까. 그래서 压力大가 어디 있는지 빠르게 스캔하면서 어디 있나 어디 있나 봤더니 아, 여기 나와 있네요. 压力大. 그죠? 그래서 요게 포함된 문장, 즉 여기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부터 여기까지. 当我感觉压力大时, 여러분 当什么什么时 하면은 뭐뭐 할 때 이런 뜻이죠. 그래서 내가 스트레스가 크다고 느낄 때 我会去打打羽毛球或者篮球. 나는 가서 뭐 한대요? 打打羽毛球, 배드민턴 좀 치거나 或者 혹은 篮球 농구를 합니다. 라고 하네요. 자, 그럼 얘 스트레스 받을 때 지금 뭐 하나요? 답은 B, 运动, 운동하는군요. 그래서 답은 B 찍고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마찬가지로 연습하는 단계니까 한번 쭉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 每个人都有不同的减压方法. 모든 사람들은 모두 가지고 있대요. 뭐를? 不同的 서로 다른 减压方法. 여러분, 减은 줄이다 라는 뜻이 있고 压는 压力的压, 그죠? 스트레스의 뜻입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줄이는 방법을 가지고 있다. 모든 사람들은요, 각기 다른 어떤 스트레스 해소법을 가지고 있어요. 나는 스트레스가 크다고 느낄 때 배드민턴 치거나 혹은 농구를 합니다. 我觉得这种方法比较健康. 나는 라고 생각해요. 뭐라고? 这种方法, 이러한 방법이 비교적 健康, 건강하다고 생각합니다. 왜? 既能减轻压力，又能锻炼身体. 여러분 여기 既 A 又 B 해서 A 하기도 하고 B 하기도 하다 이런 구조죠. 그래서 해석해 보시면은 既能减轻压力, 스트레스를 줄일 수도 있고 又能锻炼身体, 신체를 단련시킬 수도 있어요 라는 문장이었네요. 여러분 마찬가지로 이것도 지문 속에서 좀 보셔야 될 부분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여기 既 A 又 B 이런 거는 나올 때마다 그때그때 계속 외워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뜻은 A 하기도 하고 B 하기도 하다 이런 뜻입니다. 병음 적어드릴게요. 既 A 又 B. 그래서 우리 예문 보면서 조금 더 느낌 확실하게 잡읍시다. 첫 번째 예문, 这个西瓜既新鲜又便宜. 이 수박은요, 既新鲜 신선하기도 하고 又便宜 저렴하기도 하다. 그 다음 두 번째 예문, 教育孩子 아이들을 교육할 때 既又 보이시죠? 既要有爱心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하고 又要有耐心 耐心은 인내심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인내심도 있어야 한다. 사랑하는 마음도 있어야 되고 인내심도 있어야 한다. 이런 문장이었네요. 자, 그 다음 그 다음에는요, 여러분, 제가 정말 많이 같이 쓰이는 그런 搭配 구조를 가지고 왔거든요. 짝꿍 단어들. 그래서 이런 거는 나올 때마다 계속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줄이다 엄청 많이 같이 쓰여요. 따라해볼게요. 减轻压力. 한 번만 더 해볼까요? 减轻压力. 그쵸? 자, 그 다음에 신체를 단련하다. 이것도 어마무시하게 많이 쓰죠. 锻炼身体. 한 번 더. 锻炼身体. 이런 식으로 같이 많이 쓰이는 그런 搭配들은 그때그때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laughs> 여러분 강의가 벌써 끝났어요. 네, 저희 독해 3부분 할 때는요. 사실 어렵진 않지만 시간이 항상 부족하기 때문에 저랑 같이 오늘 푼 방법대로 문제에서 키워드 찾고 키워드 찾아 올라가시는 그런 연습을 꾸준하게 해주셔야지 독해 3부분에서 좋은 점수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저와 함께 독해 3부분 문제 풀어봤고요. 우리 다음 강의에서 만납시다. 再见!